욜로, You Only Live Once를 외치며 저축보다 소비를 즐기던 청년층 구매 목록에서 자동차가 빠지고 있다. 경기 침체로 신차를 살 여력이 줄어든 데다 이를 대체하는 신종 서비스가 등장하면서 벌어지는 현상이다. 안녕하세요. 이슈티비, 팩트인가? 선동인가? 입니다. 오늘은 중앙일보가 보도한 집 없어도 차는 산다는 이공삼공 욜로족, 이젠 차도 안 산다라는 보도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일보의 보도 내용입니다. 욜로, You Only Live Once를 외치며 저축보다 소비를 즐기던 청년층 구매 목록에서 자동차가 빠지고 있다. 경기 침체로 신차를 살 여력이 줄어든 데다 이를 대체하는 신종 서비스가 등장하면서 벌어지는 현상이다. 국토교통부 자동차 등록 자료를 바탕으로 통계를 산정하는 카이즈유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주로 청년으로 구분하는 연령대인 이공삼공대가 구매한 자동차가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 올해 상반기 국내 시장에서 이공삼공 신차 구매 대수 십육만 이천백팔십팔 대는 지난해 상반기 십구만 삼천구백육십삼 대보다 십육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 이는 다른 연령대의 신차 구매 대수와 비교하면 더욱 도드라진다. 같은 기간 육십 대 신차 구매 대수 십만 사천육백삼 대에서 십일만 삼천삼백구십팔 대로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 오십 대 신차 구매 대수 십칠만 구천육백이십일 대의 경우 지난해 상반기보다 영 점 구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쳤다. 전통적으로 이공삼공은 신차 시장에서 큰 손이었다. 이천십칠 년까지만 해도 이공삼공의 차량 구매 대수 사십만 사천삼백육십삼 대는 전체 자동차 판매량의 삼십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다. 상대적으로 구매력이 크다는 사십 대 삼십오만 팔천이백사십팔 대나 오십 대 삼십오만 육천팔백육십팔 대 육십 대 십구만 사천오백이십구 대 도 이공삼공보다 차를 많이 사지는 않았다. 요즘 청년의 가치관을 대변하는 용어로 욜로가 유행하기도 했다. 불확실한 미래에 부딪힌 젊은이가 저축 대신 소비를 선택하는 현상을 뜻한다. 일부 욜로족은 경제력에 비해 비싼 차를 사서 궁핍하게 생활한다고 해서 카푸어 자동차와 빈곤의 합성어라는 용어도 나왔다. 하지만 지난해부터 이공삼공 세대의 차량 구입 비율 대수가 눈에 띄게 감소하고 있다.
경기 침체로 청년층 호주머니가 비어가면서 벌어지는 현상이다. 이정희 중앙대 경제학부 교수는 이공삼공 소비 성향은 욜로족의 특성이 드러나는 것도 사실이지만 청년층에게 일자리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고 취업하더라도 미래 경기를 불확실하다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아서 청년층이 소비를 줄이고 있다며 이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반년째 일 퍼센트를 밑도는 원인 중 하나로 꼽았다. 실제로 올 들어 국내 실물 지표 침체가 심각한 수준이다. 지난달 통계청이 발표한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전 산업 생산 설비 투자가 모두 감소세다. 국내 경기를 이끌던 수출이 칠 개월 연속 하락했고 제조업 평균 가동률 칠십일 점 칠 퍼센트는 외환위기 이후 최저다. 매년 오월 기준. 이로 인해 청년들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이 갈수록 감소하는 추세다. 통계청이 십 일 발표한 고용 동향에 따르면 유월 청년 실업률 십 점 사 퍼센트는 지난해 유월보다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다. 이는 해당 통계 기준 변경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이후 동월 기준 역대 최고치다. 호주머니가 얇아진 청년층은 신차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중고차 시장으로 옮겨가고 있다. 국내 직영 중고차 매매 기업 케이카 케이카에 따르면 상반기 중고차 구매자 중에서 이공삼공 비중이 무려 절반에 달했다. 사십오 점 이 퍼센트. 지난해 같은 기간 사십사 점 일 퍼센트 보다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다. 김필수 대림대 자동차과 교수는 수입원이 상대적으로 한정된 이공삼공이 평소 꿈꾸던 차종을 사려면 가격이 부담될 수밖에 없다며 자동차 할부, 리스 제도를 활용해 신차를 사던 자발적 카푸어가 이제는 비용 부담을 절반 안팎으로 줄일 수 있는 중고차를 선택했다고 분석했다. 차량을 소유하지 않아도 이용할 수 있는 각종 서비스가 일제히 등장한 것도 이공삼공 자동차 소비 행태에 영향을 미쳤다. 볼보, 비엠더블유 미니 등 수입차가 월 정기요금을 납부하면 해당 브랜드의 다양한 차종을 정해진 시간 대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선보였다. 최근에는 현대차 현대셀렉션, 기아차 플렉스 프리미엄, 제네시스 제네시스 스펙트럼 등 국산차도 비슷한 서비스를 출시했다. 공유 차량을 활용하는 이공삼공도 늘어나는 추세다. 지난해 카쉐어링 업체 그린카 이용자 중 이공삼공 비중은 무려 팔십오 퍼센트에 달했다.
이영애 인천대 소비자학과 교수는 중고품이나 타인과 물건을 공유하는 행위에 대해서 거부감이 덜한 이공삼공은 신차 구매가 제공하는 과시욕보다 이동수단이라는 제품이 제공하는 본연의 가치에 더 큰 가치를 둔다며 이공삼공의 가치관이 경기 침체와 맞물려 달라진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상 중앙일보가 보도한 집 없어도 차는 산다는 이공삼공 욜로족, 이젠 차도 안 산다 라는 보도 내용을 소개하였습니다. 다음은 위 보도에 대한 댓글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민주당이 한 번만 더 정권 잡아라. 확실히 대가리 깨지게. 돈이 없어 새 차를 못 사는 게 아니고 원래 중고차로 시작하는 게 정상이다. 차는 없이 사는 게 제일 경제적이다. 청년들 대가리 덜 깨졌냐? 지금 취업률 최저 실업률 최고 찍는데 아직도 민주당 지지하는 전응아는 없겠지? 청년들 임금은 올리면 안 되지만 차는 사야 한다는 중앙일보. 이제 차 안 사는 것도 정부 탓이구나. 그리고 무슨 기사가 이리 편향적인지 고용률 오른 건 얘기도 안 하고 실업률만 언급하고 있네. 취업 가능 인구수가 날이 갈수록 주니 실업률 느는 건 어쩔 수 없는 건데 고용률은 최고치 찍었잖아. 역시 조중동 선동밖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지. 차는 재산을 갈아먹는 기생물건입니다. 생계형은 제외이지만 특히 사회 초년 이십 대들은 절대 차 사지 말고 저축하세요. 훗날 틀림없이 흑백이 갈립니다. 아침부터 달빛 사랑 심한 분들 좀 보이네요. 플랫폼이고 나발이고 서서히 떨어져야 이해가 되지. 두 자릿수 하락은 완전 비정상적인 그 나이대에서 느끼는 체감 경제지표와 일치한다고 보면 되는데 정신 승리 및 눈 가리고 아웅 심각하네요. 씁쓸하다. 유튜브와 다이소만 성장 중. 저녁이 있는 삶이 아니라 방구석에 처박힌 삶. 욜로족 말로 이쁘게 잘 포장해놨네. 포장지 벗기면 뭔지 알려줌? 대책 없이 오늘만 사는 놈임. 나중에 폐지 줍줍하다 현타 와서 번개탄 비우는 거요? 재밌게 욜로들 하셈. 난 미래를 준비할게. 웃기고 있네. 우리 이공삼공 총각님들 중 한 달 이백도 안 되는 월급에 수입차 또는 국산 중형 이상 차량 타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일명 카푸어들. 여자 뚜벅이는 용서되지만 남자 뚜벅이는 용서 안 된다. 는 헬조선 마인드가 이렇게 만든 거지. 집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남자들도 돈 아까우니까 여자 만나서 연애, 결혼 안 하겠다는 거지. 연애, 결혼, 육아 포기하면 정말 여유롭게 살 수 있어.
은근슬쩍 현기차가 밀고 있는 차 렌트, 임대, 구독 서비스를 대안으로 집어넣네. 젊은 층이 돈이 없어서 차를 못 사고 집을 못 사고 포기하는 거지 트렌드가 바뀐 거냐? 청년층 애들은 마인드가 달라서 노예짓이나 꼰대짓 당하면서 돈 악착같이 못 벌어 안해. 그럴 바에 차, 집, 결혼 포기하고 혼자 알바하면서 인격으로 대우받고 살아가는 걸 택한다. 아직 지지율 오십 퍼센트. 아직 멀었다. 사십 대 여자들이 지들 직장 없어지고 학원 보내기 힘들어지면 그때야 알까? 삼십 대 여자들이 베트남으로 필리핀으로 결혼으로 팔려가면 그때야 알까? 지들이 뭔 짓을 했는지. 이상 댓글 내용 소개하였습니다. 이슈티비, 팩트인가? 선동인가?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욜로, You Only Live Once를 외치며 저축보다 소비를 즐기던 청년층 구매 목록에서 자동차가 빠지고 있다. 경기 침체로 신차를 살 여력이 줄어든 데다 이를 대체하는 신종 서비스가 등장하면서 벌어지는 현상이다. 안녕하세요. 이슈티비, 팩트인가? 선동인가? 입니다. 오늘은 중앙일보가 보도한 집 없어도 차는 산다는 이공삼공 욜로족, 이젠 차도 안 산다라는 보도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일보의 보도 내용입니다. 욜로, You Only Live Once를 외치며 저축보다 소비를 즐기던 청년층 구매 목록에서 자동차가 빠지고 있다. 경기 침체로 신차를 살 여력이 줄어든 데다 이를 대체하는 신종 서비스가 등장하면서 벌어지는 현상이다. 국토교통부 자동차 등록 자료를 바탕으로 통계를 산정하는 카이즈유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주로 청년으로 구분하는 연령대인 이공삼공대가 구매한 자동차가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 올해 상반기 국내 시장에서 이공삼공 신차 구매 대수 십육만 이천백팔십팔 대는 지난해 상반기 십구만 삼천구백육십삼 대보다 십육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 이는 다른 연령대의 신차 구매 대수와 비교하면 더욱 도드라진다. 같은 기간 육십 대 신차 구매 대수 십만 사천육백삼 대에서 십일만 삼천삼백구십팔 대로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 오십 대 신차 구매 대수 십칠만 구천육백이십일 대의 경우 지난해 상반기보다 영 점 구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쳤다. 전통적으로 이공삼공은 신차 시장에서 큰 손이었다.
이천십칠 년까지만 해도 이공삼공의 차량 구매 대수 사십만 사천삼백육십삼 대는 전체 자동차 판매량의 삼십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다. 상대적으로 구매력이 크다는 사십 대 삼십오만 팔천이백사십팔 대나 오십 대 삼십오만 육천팔백육십팔 대 육십 대 십구만 사천오백이십구 대도 이공삼공보다 차를 많이 사지는 않았다. 요즘 청년의 가치관을 대변하는 용어로 욜로가 유행하기도 했다. 불확실한 미래에 부딪힌 젊은이가 저축 대신 소비를 선택하는 현상을 뜻한다. 일부 욜로족은 경제력에 비해 비싼 차를 사서 궁핍하게 생활한다고 해서 카푸어 자동차와 빈곤의 합성어라는 용어도 나왔다. 하지만 지난해부터 이공삼공 세대의 차량 구입 비율 대수가 눈에 띄게 감소하고 있다. 경기 침체로 청년층 호주머니가 비어가면서 벌어지는 현상이다. 이정희 중앙대 경제학부 교수는 이공삼공 소비 성향은 욜로족의 특성이 드러나는 것도 사실이지만 청년층에게 일자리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고 취업하더라도 미래 경기를 불확실하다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아서 청년층이 소비를 줄이고 있다며 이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반년째 일 퍼센트를 밑도는 원인 중 하나로 꼽았다. 실제로 올 들어 국내 실물 지표 침체가 심각한 수준이다. 지난달 통계청이 발표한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전 산업 생산 설비 투자가 모두 감소세다. 국내 경기를 이끌던 수출이 칠 개월 연속 하락했고 제조업 평균 가동률 칠십일 점 칠 퍼센트는 외환위기 이후 최저다. 매년 오월 기준. 이로 인해 청년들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이 갈수록 감소하는 추세다. 통계청이 십 일 발표한 고용 동향에 따르면 유월 청년 실업률 십 점 사 퍼센트는 지난해 유월보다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다. 이는 해당 통계 기준 변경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이후 동월 기준 역대 최고치다. 호주머니가 얇아진 청년층은 신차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중고차 시장으로 옮겨가고 있다. 국내 직영 중고차 매매 기업 케이카 케이카에 따르면 상반기 중고차 구매자 중에서 이공삼공 비중이 무려 절반에 달했다. 사십오 점 이 퍼센트. 지난해 같은 기간 사십사 점 일 퍼센트 보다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다. 김필수 대림대 자동차과 교수는 수입원이 상대적으로 한정된 이공삼공이 평소 꿈꾸던 차종을 사려면 가격이 부담될 수밖에 없다며 자동차 할부, 리스 제도를 활용해 신차를 사던 자발적 카푸어가 이제는 비용 부담을 절반 안팎으로 줄일 수 있는 중고차를 선택했다고 분석했다.
차량을 소유하지 않아도 이용할 수 있는 각종 서비스가 일제히 등장한 것도 이공삼공 자동차 소비 행태에 영향을 미쳤다. 볼보, 비엠더블유 미니 등 수입차가 월 정기요금을 납부하면 해당 브랜드의 다양한 차종을 정해진 시간 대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선보였다. 최근에는 현대차 현대셀렉션, 기아차 플렉스 프리미엄, 제네시스 제네시스 스펙트럼 등 국산차도 비슷한 서비스를 출시했다. 공유 차량을 활용하는 이공삼공도 늘어나는 추세다. 지난해 카쉐어링 업체 그린카 이용자 중 이공삼공 비중은 무려 팔십오 퍼센트에 달했다. 이영애 인천대 소비자학과 교수는 중고품이나 타인과 물건을 공유하는 행위에 대해서 거부감이 덜한 이공삼공은 신차 구매가 제공하는 과시욕보다 이동수단이라는 제품이 제공하는 본연의 가치에 더 큰 가치를 둔다며 이공삼공의 가치관이 경기 침체와 맞물려 달라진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상 중앙일보가 보도한 집 없어도 차는 산다는 이공삼공 욜로족, 이젠 차도 안 산다 라는 보도 내용을 소개하였습니다. 다음은 위 보도에 대한 댓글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민주당이 한 번만 더 정권 잡아라. 확실히 대가리 깨지게. 돈이 없어 새 차를 못 사는 게 아니고 원래 중고차로 시작하는 게 정상이다. 차는 없이 사는 게 제일 경제적이다. 청년들 대가리 덜 깨졌냐? 지금 취업률 최저, 실업률 최고 찍는데 아직도 민주당 지지하는 전응하는 없겠지? 청년들 임금은 올리면 안 되지만 차는 사야 한다는 중앙일보. 이제 차 안 사는 것도 정부 탓이구나. 그리고 무슨 기사가 이리 편향적인지 고용률 오른 건 얘기도 안 하고 실업률만 언급하고 있네. 취업 가능 인구수가 날이 갈수록 주니 실업률 느는 건 어쩔 수 없는 건데 고용률은 최고치 찍었잖아. 역시 조중동 선동밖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지. 차는 재산을 갈아먹는 기생물건입니다. 생계형은 제외이지만 특히 사회 초년 이십 대들은 절대 차 사지 말고 저축하세요. 훗날 틀림없이 흑백이 갈립니다. 아침부터 달빛 사랑 심한 분들 좀 보이네요. 플랫폼이고 나발이고 서서히 떨어져야 이해가 되지 두 자릿수 하락은 완전 비정상적인 그 나이대에서 느끼는 체감 경제지표와 일치한다고 보면 되는데 정신 승리 및 눈 가리고 아웅 심각하네요. 씁쓸하다. 유튜브와 다이소만 성장 중. 저녁이 있는 삶이 아니라 방구석에 처박힌 삶. 욜로족 말로 이쁘게 잘 포장해놨네. 포장지 벗기면 뭔지 알려줌?
대책 없이 오늘만 사는 놈임. 나중에 폐지 줍줍하다 현타 와서 번개탄 비우는 거요? 재밌게 욜로들 하셈. 난 미래를 준비할게. 웃기고 있네. 우리 이공삼공 총각님들 중 한 달 이백도 안 되는 월급에 수입차 또는 국산 중형 이상 차량 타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일명 카푸어들. 여자 뚜벅이는 용서되지만 남자 뚜벅이는 용서 안 된다. 는 헬조선 마인드가 이렇게 만든 거지. 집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남자들도 돈 아까우니까 여자 만나서 연애, 결혼 안 하겠다는 거지. 연애, 결혼, 육아 포기하면 정말 여유롭게 살 수 있어. 은근슬쩍 현기차가 밀고 있는 차 렌트, 임대, 구독 서비스를 대안으로 집어넣네. 젊은 층이 돈이 없어서 차를 못 사고 집을 못 사고 포기하는 거지. 트렌드가 바뀐 거냐? 청년층 애들은 마인드가 달라서 노예짓이나 꼰대짓 당하면서 돈 악착같이 못 벌어 안 해. 그럴 바에 차, 집, 결혼 포기하고 혼자 알바하면서 인격으로 대우받고 살아가는 걸 택한다. 아직 지지율 오십 퍼센트. 아직 멀었다. 사십 대 여자들이 지들 직장 없어지고 학원 보내기 힘들어지면 그때야 알까? 삼십 대 여자들이 베트남으로 필리핀으로 결혼으로 팔려가면 그때야 알까? 지들이 뭔 짓을 했는지. 이상 댓글 내용 소개하였습니다. 이슈티비, 팩트인가? 선동인가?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